안녕하세요. 8월 11일 모닝인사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스마트폰 2차전지 소재 담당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삼성전자가 어젯밤 10시에 갤럭시 언팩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폴더블폰 신제품 2종을 공개를 했는데요. 출시일은 8월 26일 한국 시간 기준이고요. 국가별로 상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 출고가가 갤럭시 Z 폴드는 전작과 동일한 가격이 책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플립4는 전작 대비 약 10만원 정도 가격 인상이 있었고요. 기기별로 특징을 살펴보면 갤럭시 Z 폴드4는 전작 대비 힌지와 베젤 두께의 축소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초박형 유리의 성능을 개선해서 디스플레이 주름을 최소화시켰고요. 그 외에 디스플레이나 배터리 용량, 카메라 개수 등은 전작과 동일한 스펙을 유지를 했습니다. 무게는 전작 대비 8g 가벼워졌고요. 갤럭시 Z 플립4는 전작에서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었던 배터리 용량이 12% 정도 증가했습니다. 반면 무게는 전작 대비 4g 증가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소 아쉬운 신제품 공개 행사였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2년 삼성전자 폴더블 스마트폰 출하량 추정치를 1,500만 대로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연초에 세웠던 기존 전망치 1,800만 대를 20% 하회하는 수준인데요. 이 중에서 신제품 플립4와 폴드4를 1,000만 대 정도 판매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성전자 폴더블 스마트폰 출하량을 보수적으로 추정한 근거는 아래 네 가지 이유인데요. 첫 번째로는 작년에는 폴더블폰 출고가를 각각 40만원씩 인하를 한 효과가 분명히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폴드4 가격이 동결, 플립4는 오히려 10만원 인상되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 어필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두 제품 모두 전작 대비 완성도가 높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눈에 띄는 하드웨어적인 변화가 좀 부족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기기의 사이즈나 디스플레이, 카메라 등의 변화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런 차별화 포인트가 좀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세 번째 요인으로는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소재와 부품 가격이 기본적으로 좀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제 판매 확대를 위해서 소비자 가격을 좀 공격적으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판촉 활동에 있어서 여력이 좀 제한적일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둔화랑 인플레이션 영향이 소비자들에게도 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제 브랜드 로열티가 상대적으로 낮은 제품들은 신규 수요가 강하게 나타나기 어려운 환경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반기에도 애플의 초강세가 유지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14 같은 경우는 전작 대비 이제 15% 정도 초도 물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2020년 하반기 이후에는 이제 반도체 자체 칩 설계 경쟁력, 그리고 디자인 쇄신, 제품 다변화를 통해서 시장 내에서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도 그러한 부분이 계속해서 이어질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애플의 파죽지세가 계속됨에 따라 관련 최선호주로 LG이노텍과 BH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8월 11일 모닝인사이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